어? 6월 5일이 어떤 날이지? 바로 환경의 날이래요. 1972년 UN 인간환경회의에서 국제사회가 지구환경 보전을 위해 공동노력을 다짐하며 제정한 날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환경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작은 노력으로도 환경을 지킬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저의 고향인 북극은 새하얀 눈으로 뒤덮여 아름다웠어요. 어느 순간 환경오염과 기후변화로 눈은 점점 녹고 친구들은 많이 많이 힘들어했죠. 그런데 세븐일레븐이 저의 고향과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대요. 무라벨 생수 얼쑤얼쑤를 비롯해 순환자원 회수로봇 운영, 라떼는 말이야 캠페인 등 많은 활동으로 UN 우수사례 국제환경인증 GRP 최우수 등급 AAA를 획득하기도 했다고 해요. 또 환경을 보호하고 지구를 지키는 영웅, 환경미화원 분들께 감사함을 전하며 무라벨 생수를 지원하기도 했답니다. 앞으로도 세븐일레븐이 환경을 위해 더 많은 노력을 해준다니 정말 기뻐요. 여러분도 환경을 위한 작은 실천 함께하면 분이는 더 행복할 거예요. <laughs>